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텐엑스미디어의 트레이더 송입니다. 엔비디아 실적 관련해서는 제가 이 전전 영상에서 관점을 공유해드렸습니다. 피크 아웃이 올 수도 있으니 우리는 급할 필요가 없다. 이에 따라 비트코인도 현재 지지부진한 모습입니다. 자, 그런데 지금 금은 계속해서 all-time high를 갱신 중입니다. 이십 년 주기를 보면 이 상승의 속도가 매우 가파르다. 그렇다면 이 유동성이 금 쪽으로 몰리고 있는 게 아닌가. 이 디지털 금이라고 불리는 비트코인은 어떻게 될지 근거와 함께 분석해 보겠습니다. 자, 지난 영상에서 조금 불편하셨을 분들을 위해서 제가 말씀을 한마디 드리면, 제가 이 특정 유튜버를 욕하는 게 아닙니다. 대다수의 코인 분석이 개인 투자자들의 습관을 굉장히 나쁘게 바꿔놓을 수 있다는 거죠. 자, 최근에 저희 공식 채널로 가장 많이 들어오는 문의가 이러이러한 유튜브를 봤는데 차트 공부도 했는데 손실 났다고 이렇게 하소연하는 사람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지금은 이제는 비트코인은 이 거시경제나 시장 상황을 같이 봐야 됩니다. 안 보고 이렇게 차트 패턴만 놓고 홀짝 맞추는 건 도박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얼토당토 않는 분석에 제가 화가 좀 났었던 거고, 여러분들의 혹은 이 초보 투자자분들을 바로잡기 위한 의도였습니다. 자, 제가 종합적인 관점을 공유해드리면 여러분들이 상승이든 하락이든 관점에 도움이 되면 된다. 모두의 관점을 논리적으로 여러분들에게 풀어주는 게 제 역할이지 않을까. 그 다음에 이제 제 경험과 판단으로 방향성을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그런 확률은 제 텔레그램을 꾸준히 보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물렸던 적도 있지만 수익 보고 나온 적도 많고, 뭐 손절이 나갈 때도 있겠지만 이 투자 시장에서 손절 없이 어떻게 수익만 보겠습니까? 그래서 이 시장은 결국 조정을 거치며 상승하는 건데, 이 조정이 어떤 이유로 나왔는지 어떻게 활용할 건지 다양하게 알아보자는 겁니다. 위아래만 맞추는 게 아니라 한 가지에서 많게는 세 가지 이렇게 전략을 세워놓고 이 안에서 움직이면 웬만하면 손실은 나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 분석해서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는 겁니다. 특히나 거시경제나 증시를 체크해야 되는 이유가 뭐냐면, 이 증시는 유동성의 척도이고 암호화폐에도 기관 투자자가 지금 늘어나면서 우리도 거시적인 분위기를 읽어야 됩니다. 이 비트코인과 미국 에스앤피 오백의 월봉 사이클을 보면 굉장히 흡사하게 흘러가고 있습니다. 가끔 뭐 디커플링 되는 경우도 있겠지만 월봉 추세를 봤을 땐 결국 비슷하게 흘러가고 있다. 특히 올해는 etf 승인이 되고 나서 미국 기관들의 대거 참여로 증시의 영향력이 커지고 있습니다. 이런 사실에도 연일 작도에만 몰두하는 분석은 편향된 분석이다. 자산시장의 데이터와 시장 참여자들의 심리를 분석하고 나서 그리고 이 암호화폐의 분석이 필요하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우리가 주식시장에서는 이 top-down 분석법이라고 있거든요. 뭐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기본적으로 하는 건데 기업 분석을 하는 거죠. 암호화폐 투자자도 필요한 역량이라고 생각합니다. alt라면 뭐 유망산업, 에이아이나 뭐 알더블유에이가 있겠죠. 그 다음 alt 재단을 찾아내고 이 재단이 뭐 투자받은 이력, 그 다음 이게 되고 난 뒤에 뭐 차트 분석, 이런 식으로 흘러간다면 좋은 분석법이다. 그런데 이 차트를 먼저 분석한다? 이것이 이제 top-down 방식과는 반대로 bottom-up 방식이라고 하는데 잘못된 방식이다. 자, 영상을 단발성으로 보면은 인사이트 늘리기가 힘듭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 구독을 통해서 객관적인 자료와 이 주관적인 자료 모두 보시면서 시장을 헤쳐나가야 됩니다.
그런 부분들을 제가 이 텐엑스미디어 공식 텔레그램에 매일매일 브리핑도 해드리고 매매법 관련해서도 여러분들이 지표를 입혀서 사용할 수 있게 여러 가지를 작성해두었으니까 여러분들이 한번 테스트도 한번 해보시고요. 브리핑도 매일매일 올려드리는 거 꼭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의 메인 주제였죠. 비트코인에 들어올 자금이 지금 엉뚱한 데로 들어가고 있다. 그게 바로 중국 자금이라는 겁니다. 최근 중국 경기 침체, 특히 부동산 문제를 지금 해결하고자 금리를 인하를 단행했었죠. 미국은 물가와 고용 때문에 인하하는데 중국은 성격이 조금 다릅니다. 자, 그런데 이 금리 인하의 수혜로 골드가 천정부지로 오르고 있다는 겁니다. 자, 금 이십 년치 차트입니다. 상승폭이 현재 매우 가파르고 높습니다. 자, 도대체 왜 이렇게 금값이 천정부지로 치솟냐? 이 매수 주체가 바로 중국계 금 etf 자금인 게 지금 드러났습니다. 이십 년처럼 중국이 비트코인 금지가 아니었다면 비트 포함 알트 시장의 불장이 더 빠르게 당겨졌을 겁니다. 지금쯤 신고가를 갱신하고 불장이 연출되었을 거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지금 이 자금들이 금으로 몰려 들어오고 있다. 자, 그래서 지금 비트는 딱히 단기적으로 상승할 만한 이유는 없습니다. 우리가 기대하는 게 골디락스로 인한 이 금리 인하로 뭐 시장의 상승을 노리고 있지만 이러한 유동성, 시장의 심리를 추적해서 지금은 새로운 논리가 필요합니다. 이것을 찾아내야 됩니다. 자, 우리가 현재 이 기정사실화돼 있는 게 팔월 오일에 급락의 원인이었죠. 현재 청산 물량은 거의 없다고 합니다. 악재가 해소가 되면서 증시와 비트 모두 이렇게 반등이 나왔었죠. 그리고 두 번째는 금리 인하, 연준 위원 및 파월의 발언에서 사실상 확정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십일월 대선이 있겠고, 자, 제가 말씀드리는 이 새로운 논리가 무엇이냐면 금리 인하 속도와 폭입니다. 자, 매달 발표되는 이 경제 지표의 변수로 금리 인하 폭을 키우거나 아니면 시기를 좀 앞당기거나 시장의 유동성을 빠르게 공급할 수 있는 이 명분이 지금 필요하다. 그 새로운 논리는 이 금리 인하로 인한 속도와 폭이 되겠고, 두 번째는 트럼프의 당선입니다. 트럼프 당선 이후 이 암호화폐 규제가 완화가 되면서 특히 지금은 거의 지하 십 층에 죽어있는 이 알트 시장의 투심이 살아나야 됩니다. 그렇게 되는 것이 두 번째 가능성 있는 새로운 논리가 되는 것이고, 세 번째는 이 경기 침체의 우려가 완화가 아니라 완벽히 해소가 된다는 것. 지금 미국 고용시장과 물가 안정이 이 백 퍼센트 확신에 들어서야 됩니다. 현재는 장기 고용 추이가 안심 단계는 아니고 이 실업수당 청구 건수도 지난달에는 또 급격히 하락을 했었던 적도 있었죠. 그래서 조금 더 지켜봐야 된다. 그래서 제가 왜 이 새로운 논리를 가져왔냐면 그나마 현재 가능성이 높은 세 가지를 좀 가져온 겁니다. 이게 된다면 충분히 신고점을 갱신해서 다시 한번 유동성이 돌고 폭등장이 이어질 수 있다는 거죠. 지금은 이런 새로운 논리가 아니라면 신고점 갱신은 힘들어 보입니다. 그러나 십일월 경으로는 한번 기대해 볼 만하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자, 그렇지 않고 만약에 계속해서 금리 인하 이십오 포인트에다가 뭐 지지부진하고 실업률도 적당하고 뭔가 이런 골디락스로 가는 느낌이 나온다면 비트코인은 계속해서 이런 곳에서 전고점을 돌파 못하고 박스권에서 왔다 갔다 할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그래서 지금 최근 코스피가 비슷한 흐름인데 이렇게 박스권을 형성하면서 상승도 하락도 하고 있지 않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관은 돈을 벌고 있다는 겁니다. 자, 왼쪽이 현물, 오른쪽이 선물입니다. 이런 방식으로 현물 매도, 현물 매수를 통해서 박스권에서도 안정적인 수익을 내고 개인들을 가지고 놀고 있습니다. 기관에서는 오히려 방향성이 크게 안 나온다면, 시세 분출이 이렇게 나오지 않는다면 오히려 이득입니다. 그러니까 딱 가두리 양식 치듯이 박스권을 만들면서 여러 번 먹게 되는 거죠. 자, 개인들은 왜 벌지 못하냐면 이 욕심 때문에 홀딩하려고 하거든요. 이런 데서 잡아도 이런 데서 홀딩하려고 합니다. 하지만 결국에는 본전자리 오고 또 본전자리 오고 결국에는 손절로 나오거나 물리게 되는 그런 경우이다. 지금 딱 비트코인이 그렇습니다. 자, 최근에 우리가 이 사십구 케이를 찍고 반등이 나오면서 올리면 빼고 올리면 빼고 올리면 빼고 계속해서 반복하고 있죠. 지금도 얼마 전에 아 이제 상승 좀 하나 싶었더니 다시 여기까지 떨어졌습니다. 이런 현상이 지금 비트코인에도 계속해서 반복되고 있다는 거죠. 이럴 때 우리가 활용할 수 있는 거는 선물 시장을 우리가 활용을 해야 된다는 거죠. 현물은 지금 다 물려 계실 거 아닙니까? 그래서 작은 시더라도 이 선물을 활용해서 hedging을 하셔야 된다는 거죠. 이 선물 시장을 왜 사람들이 위험하다고 하냐면 도박처럼 하기 때문에 그러거든요. 고레버리지를 활용하고 몰빵을 하고 무지성으로 매수를 때려버리고 그래서 위험한 건데, 제가 이때도 그렇고 작도를 여기서부터 그려드렸었잖아요. 이 채널을. 이런 곳만 진입하셨어도 여러분들은 수익이 났을 겁니다. 위험하게만 하지 않는다면 충분히 선물로 hedging할 수 있는 수단이 있으니 여러분 한번 도전 한번 해보시고요. 어제 엔비디아 실적은 호조인데 주가는 하락했죠. 자, 그 이유가 뭐냐면 너무 좋다는 재료 노출일 가능성이 있다는 거죠. 좋지만 너무나도 지금 많이 가파르게 올랐고 사 분기 내내 쭉쭉 올랐는데 어느 자산이든 일 년 정도 쭉 상승했으면 쉬어가는 게 기본이겠죠. 엔비디아와 비트코인이 비슷하게 움직이는데 그 흐름이 비트코인에도 비슷하게 나타나고 있다. 비트코인도 작년 시월부터 계속해서 상승만 해왔죠. 하지만 지금은 거의 육 개월 동안의 지루한 횡보와 하락은 좀 너무하다. 좀 개인적인 생각이고요. 자, 그로 인한 이 슈마컴 주가도 이십 퍼센트나 급락을 했습니다. 자, 지금 이 슈마컴이 에이아이가 성장을 하면서 유동성을 빨아먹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정작 에이아이 관련주로 각광받던 이 회사는 회계 조작으로 급락 중입니다. 자, 정말 이 에이아이도 과연 돈이 되는가? 이런 의구심도 생기는 상황이 됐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best of best 시나리오는 이 에이아이에 뭉친 이 주식 자금들이 암호화폐 시장으로 들어오는 겁니다. 자, 그러나 아직 이 거래량이나 이 on-chain 데이터 같은 것들을 봤을 때 준비되어 있는 자금들은 있지만 시장에서 눈치 싸움을 하는 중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내용을 좀 종합해보면 결국에는 새로운 논리가 필요하다. 그 논리들이 십일월 중에는 나와줄 것으로 기대하고 있고, 비트코인도 신고점을 갱신하면서 이런 최소 팔만 달러나 구만 달러까지는 가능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들고, 엔비디아 특히 이 에이아이가 묻어있는 이 관련주들에서 뭉친 자금들이 암호화폐 쪽으로 또 동시에 들어오는 거죠. 이 기점에 맞춰. 그러면 딱 시기와 이런 가격대도 말이 되는 거거든요.
물론 이 부분은 제 희망 회로일 수도 있고 이 전체적인 지금 분위기를 봤을 때는 충분히 가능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비트코인은 지금 서서히 반등 중인데 오늘 밤 아홉 시 반에 또 신규 실업 수당 청구 건수가 있죠. 분명히 아홉 시 반에 또 변동성이 있을 텐데 저는 좀 상방으로 가는 것을 좀 기대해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차트가 뭐 좀 그려지거나 좀 보이는 게 또 나오면 제가 텔레그램으로 바로바로 업데이트 해드리니까 여러분들 편안하게 들어오시고요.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공유까지 부탁드리고요. 양질의 영상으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텐엑스미디어의 트레이더 송이었습니다.